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우리 엄마가 해준 냄새나.
야, 이거 와.
아니 이거 보세요, 살이.
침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
야, 요거 잘 반해야 된다.
아니 또 꽃게 무침은 또 무슨 맛일까?
밥하고
홍고추죠, 저거. 홍고추랑 네.
홍고추 하나에 청양고추 3개를 그냥 쓰는 것보다 약간 찹을 해요. 그러면 이제 양념이랑 버무리면은 이 게 한두 개씩 들어가면서 전라도의 그런 약간 강력한
칼칼함?
칼칼함. 그걸 만드는 게 꽃게무침의
매운 냄새가 나길래.
그리고 양파 찹은 아시다시피 양파는 약간 단맛도 있고 약간의 그 매운맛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버무려 주시면 돼요.
아, 황재현 쌤은 어떻게 꽃게장 자주 드십니까? 꽃게장.
장은 먹기는 먹죠. 어렸을 때 엄마도 이렇게 해주셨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전라도에서는 이렇게 그냥 밥집에 가서 그냥 편하게 먹으면 이렇게 반찬으로 나와요. 근데 꽃게 무침은 잘 안 나오는데 조그만 그 꽃게장은 이렇게 항상 조금씩 나와.
이게 우리가 흔히 그냥 빨간색은 다 양념게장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꽃게 무침이라는 게 좀 생소한
보통 요 밑에 지방에서는 꽃게 무침이라고 그래요. 무침이라고 하면 양념이라고 알아 먹는 거죠. 서울식으로 돼가지고 이제 우리가 서울식은 약간 질게 해서 흐르듯이 해서 꼭 담궈서 먹는 그런 스타일. 근데 전라도 꽃게 무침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 양념을 약간 타이트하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버무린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겉절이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겉절이 개념. 그러네. 김장김치와
그렇죠. 겉절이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던 지금 그 꽃게 양념게장하고는 좀 다른 겁니다. 꽃게 무침은.
간장, 고추장, 마늘.
근데 지금 맛있는 재료 진짜 마늘이 들어가 있고 청양고추 들어가 있고.
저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밥 타지 않아요? 지금?
밥을 약간 누룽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일부러?
뭐 또 짜투리를 넘겨주려고 하시나 보다.
저한테 누룽지를 쓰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네네.
잘 만들었어요.
역시 배려해 주시는 저런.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와, 나는 셰프님이 아무 걱정 없이 계속 음식을 하시길래 난 탄내가 나는데.
네.
저도 났었어요.
누룽지 맛있는데.
<laughs>
맛있죠. 저걸 어떻게 해서 더 맛있게 먹어야 되나?
그러면은 이게 꽃게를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양념이 물기가 하나도 없는데 꽃게 이게 잘 묻나?
꽃게에서 물기가 좀 나와요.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줘야 돼요.
나중에 조합까지 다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냉동고에서 한 1시간 정도
네.
그러니까 싹 뭉쳐져 있네.
놔뒀던 꽃게를. 네. 자, 꽃게를 이렇게 넣잖아요. 근데 보통 이 집게가 있고 하면 보통 우리가 TV에서 많이 보면 막 이런 국자를 이렇게 두 개 하잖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오.
왜냐하면 찔릴 일도 없고 또 그렇게 버무리면 잘 버무리지도 않고.
그렇죠. 찔릴 일이 없네. 앞에 다 제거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손질을 다 하셔서.
그리고 전라도는 손맛이에요.
손맛이.
야, 손맛.
와. 근데 약간 막 버무리지 않고 살살 바르듯이 이렇게 하시는
네.
너무 버무리면 살이 다 빠지니까.
거구나.
그러니까 묻혀준다고 하시면 돼요.
네.
묻혀주는 게장.
묻혀준다.
사실 옛날에 왜 그러잖아요. 어머니들의 손맛 그러면 맨손으로 한다고 하는데 그 손맛이 나중에 제가 학교 가서 배웠는데 저게 손에서 유리 아미노산이 떨어져 나와서 그래서 손맛이 진짜 나는 거래요.
아, 진짜요?
네, 맨손에서 나오는 게.
그래서 사람의 그 손의 온도에 따라서 음식 맛도 변해요.
아,
만드는 셰프의 온도가 조금 높으면 음식이 좀 다르고 낮으면 다르고.
이렇게 하면은 오늘 음식은 다 만들었습니다.
네. 자, 저희는 지금 전라북도 익산의 옛 정미소에서 전라도의 맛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네.
꽃게 무침이 완성이 됐네.
네.